아니야, 방송하면서 제일 즐거웠던 게 발라떼까지는 아닌데 그냥 발라떼 때 그 힘듦을 잘 못 느꼈던 정도인 거지 막 제일 즐겁고 막 그 정도는 아니었을걸? <laughs> 제일 힘든 대회? 지금까지 대회하면서? 저요? 버축대요. 제일 힘든 건 버축대인데. 하루에 많으면 3시간, 짧으면 30분 혹은 그냥 10분도 못 자고 뜬 눈으로 출근하던 시절. 너무 힘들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진짜 살이 쪽쪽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밤만 되면 배달 음식으로 열량 채우면서 대회 준비했음. 그거 안 먹으면 진짜 그냥 살이 녹아내릴 것 같았어. 매일 저녁에 닭강정을 먹는데 살이 빠지는 삶. 어때요? 레전드죠. 그래서 엄마가 그때 데려다 줬잖아. 엄마가 나 그때 픽업했어. 나 거의 무슨 유치원 아이처럼 엄마가 나 퇴근할 때 픽업하러 왔었어. 그리고 그 당시에 엄마가 제일 이해 못했던 건 만약에 지금 내가 그렇게까지 대회를 준비했으면 이게 본업이니까라고 했을 텐데 나는 본업이 따로 있고 사실 완전 취미였잖아요. 완전 취미 방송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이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? <laughs> 어.